안녕하세요. 오선희입니다. 오늘 실글의 질문은 이겁니다. 120분으로 시간이 바뀌면서 많이들 시간 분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데요. 저는 객관식 30문제 40분으로 배치를 해서 빨리빨리 풀고요. 그때 아예 OMR 카드의 마킹까지 다 해놓습니다. 그런 다음 나머지 40분을 서술형 1번부터 8번까지 했습니다. 사실 서술형 앞부분에 있는 1번부터 5번까지는 비교적 난도가 좀 낮거든요. 빨리빨리 내가 만약에 외운 내용이 있다 그럼 빨리빨리 풀 수 있는 이런 문제들이기 때문에 빨리 그 부분을 다 풀고요. 그런 다음 나머지 40분에 서술형 9번에 온전히 집중하는 시간으로 그 40분을 만듭니다. 그렇게 해서 40, 40, 40 이렇게 3등분으로 나누어서 시험을 치르고 있어요. 객관식 문제를 풀다 보면 뒤에 나오는 서술형 문제 답안의 힌트가 되는 것들도 그 앞에 객관식 문제에 있거든요. 그래서 객관식부터 차근차근 문제를 풀었으면 좋겠다. 저는 이런 추천의 말씀을 드립니다. 시험 잘 보세요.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